잘했어요. 벌써? 장시간에서? 숯 냄새 장난 아니다. 응?
막 꺼져?
여긴 이너 텐트. 완전 넓어. 여기는 좌식. 오. 여기 구석을 이렇게 해서 막았어.
응.
나 얼굴 잘려도 돼.
풀로 찍고 있는데?
나 얼굴 잘라.
좀 가까이서 찍어야지.
매트. 여기 바람을 자충 매트라 놔두면 알아서 지가 뽕숑뽕숑. 가게 꽤 살았네. 이게 6m인가 6m 20인가. 여기가 입구 겸 메쉬창 있고, 여기는 이제 가드가 있는데 여기부터가 없어. 루프 있고 가성비 최고. 뒤에도 열리고 메쉬로도 열 수 있고. 스노우피크. 여기에 메쉬창이 없는 게 좀 아쉽고, 루프 플라이. 여기도 출입문 겸 메쉬창. 앞에도 여기 메쉬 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는 저기 비어 있어서 그라운드 시트로.
인터넷에서 9,900원 주고 산 2.5m짜리 미니 타프, 미니 돗자리, 사생활 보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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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서 사생활 보호도 하고 바람도 맞고 이걸로 바꿔주고 이거를 이렇게 앵고. 난로 따뜻하다. 잘 샀다. 그지?
응.
내 차. 집에서 재온 닭갈비. 근데 뭔지 모르겠다.
응.
<laughs> 아, 이제
아, 냄새 죽이네.
닭가슴살로 한 닭갈비, 그지?
응. 닭가슴살로 했어. 집에 닭고기가 얘밖에 없었어.
와, 냄새 죽인다.
모자를 써야겠다.
왜?
이게 너무 더워. <laughs> 이게 다 덮으니까 너무 더워.
어. 여보, 이제 불 좀 줄이면 될 것 같아요.
불 좀 줄일까?
응. 아니, 꺼도 될 것 같아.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아.
꺼버릴까? 알았어요. 끌게. 어? 밥이 안 됐어.
어?
안 됐어. 시원하네.
괜찮아, 이 정도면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근데 조금 탄내 난다.
응. 그러니까 내가 탄내 난다 했잖아. 아까 전에 내가 끓였을 때 바로 껐으면 되는데 여보가 촬영한다고 안 꺼서 그래.
맛있다 이거. 응?
탄내가 안주다.
응?
탄내가 안주야.
어쩔 수 없어. 잘랐습니다.
내 거야!
아, 이거 과메기처럼 한번 먹어볼까?
과메기는 미역인데 다시마.
응? 김 대신.
다시마 대신 상추겠지.
다시마 대신.
김은 있잖아.
너무 배불러서 밥을 못 볶아 먹겠어.
거짓말 치지 마. 당신이 밥 다 내가지고 그런 거잖아. 어디서 뻥카질이야.
<laughs> 밥을 잘못했어.
어?
<laughs> 밥이 없어.
밥하라 그랬더니 씨, 밥을 안 해놔가지고 씨.
<laughs>
어디서 뻥을 씨. 가만 둬. 나 밥 먹고 싶은데.
라면 먹자.
밥 말아 먹어야 돼, 라면에다가. 말합니다. 졸라 고발해. 밥 해놓으랬더니 밥을 안 해놔서 볶음밥을. 아, 또 힘들게 안 했어. 나 취소 눌렀네. 아, 이 멍청이.
잡았어. 뜯어.
안 열려! 아, 물 더럽게 짜고 또.
물 많이 넣은 거거든요.
아,
딱 여보 그거에 맞게 눌렀거든요.
이러니까 고지혈증 위험이 나오지. 어?
갑자기 고지혈증 위험이 왜 나와?
짜게 먹으면 당연히 혈관 나오고 혈액이 안 좋지. 어, 침 나와. 어, 내 침 흘렸어, 여보.
우와.
아, 이제 밥 잘 됐네. 씨. 아씨.
응. <laughs> 어디 나가? 어디 가?
밥 잘 됐어.
제부랑 애들만 가는 거야?
밥을 말겠습니다. 말아보니까 생각보다 많진 않네. 어? 밥이.
그러네.
아, 역시. 밥을 말았습니다. 이제서야 밥이 됐어. <laughs> 볶음밥 먹어야 되는데 이 맛있는 볶음밥 거리를 놔두고 내가 씨, 이 라면에 밥을 말아 먹어야 된다니.
짜증나. 맥주도 다 마셔서 없네?
우와, <laughs> 국물도 하나도 안 남았어.
<laughs>
<laughs> 맥주도 없고
그니까 맥주도 없어. 마실 게 없네.
<laughs> 밥도 못 볶아 먹고.
여보 때문이잖아. 밥 못 볶아 먹어서.
못 바꿔 먹어. 조금 남았어.
안 먹어. 기분 상했어.
조금 남았어.
싫어.
아니, 조금 남. 아니, 입가시라고.
옥수수 먹을 거야.
그래.
카모마일 마실 거야.
화장실 갑시다. 화장실 앞에 오락기. 여기 개수대가 같이 있네. 가운데. 짱짱하게 한 건데?
여보가 짱짱한 게 아니야.
재활용? 그런데 이게 제통이구나. 제통이구나. 여긴 음식물. 와, 요즘 진짜 카라반 진짜 많다.
야, 요즘은 예전 같지 않아.
그러니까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카라반 사고 싶다.
여기가 담배 피는 곳이다.
아, 캠핑장. 또 멀리서 보니까 또 달라 보이네. 그지? 자전거도 대여해주나봐. 트윈, 그지?
어?
트윈으로. 아, 하나짜리도 있구나.
애기 것도 있어. 하나짜리도 있고 애기 것도 있어.
여기 자체 카트장이 있어. 우와, 카트장 생각보다 되게 크다.
약간 우리 제주도 때 거기만 한 것 같은데?
그치? 그니까.
근데 거기가 좀 작은 데긴 했어, 제주도 중에서.
응.
카트장 좀.
카트장. 카트장. 2인짜리가 있고 1인짜리가 있네.
아, 약간.
방갈로처럼 이렇게도 있네, 여기. 꽉 찼어, 거의. 펜션처럼 이렇게 해놓은 건가 보다, 그지?
응.
놀이터? 근데 여기는 바로 옆에 놀이터 있어서 좋긴 하겠다.
시끄럽기도 하겠다.
<laughs> 그러니까 반대로 시끄럽기도 하겠지만.
와, 여기 꽉 찼어, 전부 다.
와, 놀이터가 꽤 크네. 바이킹. 미니 바이킹 있어. 아, 여기 엄청 크다.
응.
바닥 되게 잘 해놨어.
이거 그거 폐타이어 그거잖아.
폭신폭신해 바닥. 애들 넘어져도 안 아프겠다.
아파, 아프긴.
그지?
응.
여기 이제 또 카라반 사이트인가 보다.
근데 다 똑같은 거 보니까 여기 거 카라반인 것 같아.
여기 거, 그러니까 여기가 카라반도 하나 봐.
응. 아까 그 트레일러도 있었어.
응. 그러니까 카라반을 이렇게 하나 봐다.
응, 와.
와,
봐봐.
그러네. 와,
아, 지금 볕이.
여기 이상한. 여기가 그럼 2층까지 있어서 제일 좋겠다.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만 2층이 있어.
아, 하나 또.
다른 데는 2층이 없어.
와, 여기 카라반 자리 엄청 많아. 오늘 날씨 끝장난다. 아까 보니까 미세먼지도 없대. 미세먼지도 좋음이야. 아, 여기 사이트가 되게 크다. 캠핑도 한 100개인가 되던데. 지금 보면은 카라반도 한 30개 되는 것 같고, 그지?
응.
아까 그 방갈로 같은 것도 30개 되는 것 같고, 그지?
근데 확실히 그만큼 아쉬운 게 간격이 아쉬워.
응. 그치.
옆 사이트와의 간격.
예, 좀 다닥다닥 붙어있지.
응.
그러니까 잘만 하면 옆 사이트 사람 없는 데다가 잘 설치하면 되니까. 근데 생각보다 트레일러 쪽은 사람이 별로 없다.
응.
안 하나 보다 다. 그지?
그니까.
여긴 트레일러. 트레일러도 꽤 많은데 이렇게, 그지?
응.
차가 한 대도 없는 거 보니까,
트레일러는 안 하는 거야? 아까 보니까 있는 집 있던 것 같아.
아, 여기 안에 이렇게 문이 돼 있네.
아, 문으로 설치했어.
문이 아예 안 접히니까 문으로 돼 있고, 저기 고기 구워 먹는 데 있고, 그지?
응.
다 설거지 같은 거 통도 따로 있고, 그지?
응.
그냥 펜션이네? 여기 그냥 걸어다녀도 좋네, 여보.
응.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여보.
그치? 나 잘 잡았지?
응. 200이랑 우리 텐트. <laughs> 미친 텐션. 텐션 미쳤어.
그러니까 어디다
한 번 더 구운 먹태. 이 코스트코에서 파는 건데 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 완전 맛있어. 와. 먹태 이렇게 구워줘야 돼. 그지?
응.
그냥도 맛있지만 구워 먹으면 더 포슬포슬해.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볶아 볶아. 기름 같은 거 없이 하는 거지?
응. 기름 같은 거 넣으면은 눅눅해지는 거지. 이렇게 해서 수분을 날려야지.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잘 샀어.
응.
코스트코에서 6봉 들었는데 2만 얼마였나?
아, 비싸, 근데.
좀 비싸.
확실히 그냥 먹태를 사서 그냥 먹기 좋게 손질을 그냥 해서 이렇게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자주 먹을 것 같으면 맛있어서, 그지? 근데 우리 되게 자주 먹잖아.
맛있어. 캠핑도 캠핑인데 집에서도 자주 먹잖아.
응. 그냥 안주용으로 좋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맥주 먹을 때.
응.
맛있는 냄새나. 꼬독꼬독꼬독 소. 어이구, 요리사인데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
딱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려 있긴 해, 그지?
응.
확실히 자잘한 게 색깔이 변한 거 보니까 이제 곧 먹어도 되겠다, 그지?
응.
맥주 and 먹태 and 망고. 이거는 옛날에 어디서 샀지?
다낭.
보라카이야, 다낭이야?
다낭.
다낭.
보라카이 때 우리 안 샀어, 저 말린 망고.
먹태. 이거는 원래 들어있는 소스.
갈릭 마요네즈.
이거는 불을 붙이겠습니다. 사장님이 사준 <laughs> 토치. 어? 아, 잠겼어.
뭐 하는 짓이야?
여기 그 락이 잠겼어. 이렇게 하면은 언젠간 붙겠지? 오케이. 오늘 다 뗄 장작. 먹태.
음. 음.
진짜 맛있다. 항상 느끼는 건데 맥주 진짜 이거 참 못다.
야, 스스로 딸 수 있게 된 게 어디야?
감사합니다.
이건 눕혀서 따라도 거품 겁나 많이 나.
종이컵은 어쩔 수 없어.
그래? 그럼 나는 한 바퀴 돌리고 마셔야지. 그래도 많이 나네.
여보한테 연기 다 간다. 거품 봐.
연기. 내가 볼 때 이거 파는 장작이라 좀 그때 그것처럼 물기 먹은 것 같아.
<coughs> 눈물을 감추어라.
짠.
잘 들어갔어.
아, 역시 맥주엔 먹태지.
아우.
맹구, 말린 맹구. 역시 마른 맹구.
여보는 맹구.
뭐 맹구?
여보 맹구. 띨빡한 맹구.
역시 캠핑하면 불멍이지? 바람 너무 불어서 완전 망. 왕갈비지 역시, 그지? 오, 지글지글.
물 더 줘야겠다.
응. 이렇게
완전 탄다.
줘봐. 군고구마엔
사장님 오셨어. <laughs>
아까 전화한다 그랬어. 와인, 레드 와인, 코스트코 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캠핑장을 볼 때 자연환경, 물도 있고 산도 있고 그런 캠핑장, 친구 캠핑장은 저희가
응, 와인이라 써있어.
뭔가 요거트 먹는 것 같은데?
생각하는 그런 캠핑장하고는 다르지만 그렇다고 나쁜 게 아니에요.
요구르트?
조용하고.
하는데 야, 제주도에도 억새가 많네.
캠핑이 뭐죠?
지금 딱 절정인 것 같아, 진짜.
응?
지금 딱
나 지금 생각 중이었어.
프로젝트라고 해야 되나 스크린이라고 해줘야 되나.
응. 응. 와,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재밌죠 그냥.
그지?
그러니까 내가 카메라보다 이걸 쓰는 게 그렇게 되는 거야, 내가.
아, 저기를 가면 이제 저게 있겠구나.
응.
여기를 가면 또 이게 있겠구나.
또 어두울 때라든가 이런 게 얘가 알아서 조절을 하잖아,
그렇게 예상이 가능한 관광지가 있어요.
응.
여보.
근데 그냥 어디만 가야지 이렇게 그 장소만 딱 정해놓고 막상 딱 갔을 때 이런 억새가 있었을 때 어때?
순간순간 찍으려 그러면은 핸드폰이 나. 카메라는 조리를 해야 되잖아.
참, 어제 좋습니다. 그지? 그거 좋아하세요. 이번에 오늘 컨디션이 뭐 안 좋다고.
아, 귤 냄새도 예술이다, 그지?